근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호님과 초코대체 초코대체 초코대체.
어, 내가 만든 거다! 내가 만든 거다! 그만 때려라!
안 물었다, 안 물었다, 오버.
그만 때리라고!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나 먼저 뽑겠다. 그래, 알았다.
아니다, 기다려, 기다려! 아.
개좋다, 먼저 뽑아라.
설명 안 했다!
알았다, 이제 아, 나 먼저 보겠다. 어, 이거 뭐야?
와, 대박! 와! 와!
나 기, 나 기본이다.
보여줘봐. 와, 나 대박! 원하는 총!
어?
원하는 총 걸렸어.
아무거나 해라. 난 이거 하면 된다.
진실님 보여주, 보여줄게. 나는 스나이퍼 할까? 님 그거 그거 다 가져가시고 잠시만 딴 거 딴 거 건들지 마세요.
응.
아, 권총 권총 상당히 좋은데. 알피지 샷건 아니야. 저 샷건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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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선택했어.
네, 이거 한 거. 이거, 이거 장, 이거 장전 어떻게 하지?
리로드 리로드 있어 그거. 그 쓰지 쏘지 마세요 아직 파괴돼요 맵. 난 머신 건을 하겠소.
잠시만, 잠시만. 리로드가 얼로 돼 있구나. 난 F로 바꿔야겠다.
난 머신 건 할게. 네. 나가시죠.
장전 안 와? 얘 장전 안 했는데?
줘봐. 장전해. 리로드 리로드 누가 장전하라고. 총알 총알 있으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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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줘봐, 줘봐. 나 이제 할 줄 알게.
해봐.
예.
쉬워 이거 은근.
아, 뭐야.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그 천천히 놔두면 돼요. 아직 쏘지 마세요.
예.
가지 마시고 아직. 난 머신 건 했고요. 저분은 뭐 하셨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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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기본, 나 기본 총으로 나왔던 것 같아.
쓰레기인데. 난 머신 건입니다. 장전해놓고 가죠. 난 이거 백 발씩 있다. 한 개당 백 발이야 이거. 이거 소리 진짜 개꿀이지 않니? 맵 뚫어주세요 저것 좀.
내가 총으로 뚫으면 안 돼.
어, 잠시만요. 이 총알 다 잘못 넣었어요 저. 님, 님.
야, 안 부서, 아, 안 부서진대?
알아요.
근데, 뭔, 에이, 부서진다고 지랄을 하고 있어.
어, 잠시만. 이 장전이 안 되는데 이거?
니가 조작키 가서 봐봐. 그거 조작키가 뭐, 동일하게 돼 있는 게 있을 거야. 그러면 안 돼.
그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 총알을 다른 거 쓰는 애야 이거.
응.
아, 이거 잘못했네.
저기요, 이거 올려봐. 열어봐. 내가 부신다, 계모로.
전 총 한 개로 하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나와, 나와. 밖으로 나와.
자, 합시다. 자, 좀 먹이 떨어지세요.
와, 이거 쓰리, 쓰리디인가요?
나 왜 장전 안 돼?
오, 예해, 에헤, 에헤. 이거 나 팔, 나 팔이 약간 길어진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스모, 스모 허용?
스무 호영.
아, 나 여, 여우무잉 못 쓰는데? 시작!
시작.
시작!
얘 뭐야?
시작!
너 뭐야? 니 뭔데? 총.
나? Machine gun!
멋인 거니 뭐야? 아, 그냥 라, 그냥 라, 라이플 같이 미비니건 그런 거?
Machine, 아, 귀 아파. 님들, 이 패치해야겠어요. 엄청 아파.
와! 아!
승리다!
다, 난 다시 하나 뽑겠다.
황금사과 왜 안 먹었냐? 왜 뽑아? 아직 아니야.
난 다시 뽑을 거다. 뽑았다.
뭐 하는 거야?
뽑았다.
끝났어.
한 번 더 할 거다.
끝났어.
분량이 너무 없다. 이거 못 놀린다 그러면.
한 번 더 해. 나부터 뽑는다.
몇, 이거 몇 번, 몇 번 더 해야 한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인벤 클리어 좀 할게요.
네, 샷건 어디 있어? 알피지 shotgun.
뽑았어?
어, 알피지 shotgun.
갑니다. 알피지 shotgun 개쓰레기. 머신 건 다시 나왔습니다. 아, 나 클, 잠시만 클리어 다시 꺼내야겠다.
내가 뭐지?
와, 머신 건의 행운.
이거 두 개, 두 개씩 있어요?
뭐가요? 아니요.
똑같은 거?
한 개씩 있는 것도 이거 주, 원래 이거 총알 걔는 파괴가 돼서 한 개만 넣어놨어요, 총이. 그게 알피지 shotgun 한 개라서 머신 건의 행운이 따라주길. 그리고
와라. 부신다고!
기다려요.
빨리 와라.
그거 잘못 쓰면 안 돼요. 그거 여기 파괴하면 안 돼요. 한 판 더 해야 돼요. 삼,
여기 파괴할 거야. 응, 뻥입니다.
아니, 여기, 여기 파괴하면 안 돼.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거 삼 판 이상제고, 이거 삼,
그래. 야, 이거 황금 사과가 없는데, 이건?
없어, 원래 그건.
아, 그렇게 알았어. 빨리 와.
약한 직업만 내가 패시브로 황금사과 넣어준 거고, 아, 맞다, 그거. 이거 여기 파괴하면 안 되고, 이 판 삼, 삼 판 이선승제예요. 저 한 판 이겼음.
어, 알겠어. 어, 알았어.
준비, 시작.
시작.
뭐, 아니, 아니야, 좀비 나와, 좀비 나와! 욕만 하면 안 돼! 무슨 짓이야?
니가, 헛?
이거 왼클릭하면 조준할 수 있는 거 알죠?
어, 뭐야?
바보.
뭐야, 이거 사기인데?
이거 왼클릭, 이거 왼클릭하면 조준할 수 있어, 봐. 총 들고 왼클릭하면 조준할 수 있어. 누구, 뭐 뽑았어?
샷건.
샷건 가져와, 삼. 샷건, 아, 샷건 좋은데.
샷건 두 개네.
아, 권총 개쓰레기 나왔다. 아, 구데기 나옴.
총 두 개네, 이건.
아, 나 망했어. 권총 나왔어. 개망했어. 아, 망했어. 권총 나왔어. 큰일 났어.
우리 컨텐츠 하나 만들까요? 이거 끝나고?
이거, 이거 다락방에다가, 님, 이거 보세요.
오, 오!
다락방에다가, 님들, 님아, 이거 보셈.
오? 오?
이거 보셈.
오? 오?
이건 다락방에다가 칼도 있고, 황금사과도 있고, 다이너마이트도 있는데, 총이 개쓰레기.
응. 응.
총으로 싸워야 되나? 이거 너무 쓰레기인데. 리로드 하고 시작하죠?
저 형님이 옛날에 했어요.
준비, 시작. 어, 잠시만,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
나 이겼어. 삼 판 이선승이었잖아.
어. 근데 이 분량이 더 있어요. 해.
번외편.
그래, 번의 편이다.
시작. 너무 어, 뭐야. 아, 뭐야. 꼈어, 꼈어, 꼈어. 님들, 잠깐만 꼈어요, 이건. 아니, 어, 됐다.
내가, 내가 쳐서 그래.
아, 잠깐만, 좀. 아니, 잠깐만!
내가, 내가 이런 건 잘하지.
이 개쓰레기야.
님 피 달아요?
네, 많이요. 아, 진짜 겁나 아파.
아, 내가 봐줬다.
웃기고 있네.
어? 어? 님 피 달긴 다나? 이거 왜 안 죽어?
약한 총들끼리의 싸움이다. 잠깐만, 리로드 안 해놨다. 큰일 났다.
라이플이다, 이제. 어, 잠시만, 안 돼! 죽는다! 아!
어, 이겼다! 야!
와, 갑바, 갑바빨 오진다.
니마! 니마!
솔직히 이거 레, 이거 레알 갑바빨. 나 졸라 맞췄는데 이거 갑바 때문에 안 죽어.
니마! 니마!
에?
저 한 칸 남았었어요.
에?
한 칸 남았다고.
아니, 어, 어차피 갑바 없었으면 바로 바르는 건데.
애초에 그 권총이 능력이 없잖아!
갑바빨이야.
<laughs> 애초에 권총을 왜 만들었겠어?
권총을 왜 다이아 갑바에 넣어놔? 너무 사기잖아.
개쓰레기라서 총 한 개밖에 없는데 개쓰레기야!
철 갑바에 넣어놔야지.
니마, 님 한번 권총 해봐요. 내가 저거 해볼 테니까, 라이플. 이번에도 지면 진짜 님이 못하시는 거임.
어. 뭐야, 근데 이거 왜 두 개야?
뭐가요?
총은 하나인데 이거 뭐야?
뭔 소리예요?
그니까 이게, 아, 이건가? 짜, 자그만한 거.
뭔 소리야?
<sighs> 사, 응, 응.
거기 총알 들어있잖아.
이게, 이게 총알이지. 이거, 이거지.
예, 그게 총알.
이건 뭐야?
뭐요? 저건 제, 저건 님 거예요. <laughs> 장전. 이거 센데?
한 십 분 어치.
준비! 준비!
라샤, 시작.
시작!
아, 이거, 이거, 마피아 컨텐츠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뭐 만들죠. 저 오늘, 일단, 우리 둘이 더 만들고.
벽 타고 하고 있어요? 벽 타면 안 돼요.
내가 얼마나 명사수인데 넌 나 못 이겨. 아, 이게 총알이 없는데? 나 총알 많아야 안 돼, 원래. 아, 이게 총알 없어. 아, 예?
님아! 님이 총알이 없는 게 아니라 님이 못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다섯 판을 했는데 어떻게 내가 다 이겨. 다섯.
그렇지. 나는 마크 산지 얼마 안 됐거든.
님, 저 마크한 지 한 달 됐는데?
난, 나 한 달 안 됐어.
언제 사셨어요?
<clears throat> 저, 어, 한 이 주, 이 주 전.
<laughs> 엄청나게 못하시는.
님아.
사가지고 연습 엄청 했죠.
님아.
예?
이 주 전이라니. 님 마크 콘텐츠 이 주 전에도 엄청 올라와 있었어요.
네?
님, 님, 님 유튜브 안 봐요? <laughs> 님 유튜브 안 봐요? 님 유튜브 마크 콘텐츠 이 주, 이 주 전에 조금 전에 올라와 있던데? 이 주 전.
그래요? 몰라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분?
이 주에 사고 연, 이, 아, 그거 이 주 하루 만에 연습하고 엄청 그거 토요일, 그 토요일 날인가 일요일 날인가 완전 개빡치게 그거 여분만 한 두세 시간 졸라 하다가 막 완전 했죠. 엄청 힘들게.
이분, 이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살짝. 마, 말, 마음은, 한 칸 남았는데 그걸 못 죽였어, 님이 계속. 한 칸 남았는데.
너 나랑 뜨자.
한 칸 남았는데 그걸 못 죽여서 사망했습니다. 갑밥발 아니죠, 이 정도면?
아, 네.
예? 인정하셔야 됩니다.
니, 님, 님 마음대로 설정해. 전, 전 제 알 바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스나이퍼 개사기야. 좀 평지에선 하기 어려운데.
나 이거, 나, 나 이거 해볼래. 나 이거 해볼래.
총 없어, 이제 더 이상 남은 게.
와봐, 와봐, 와봐.
나 대상으로 쏘지 마. 골렘, 골렘 소환해서 쏴.
오, 스나이퍼 간지나는데?
이봐, 골렘 소환해주니까 한번 쏴봐.
오.
골렘. 기다려봐요. 뭐 스폰해줄 테니까 쏴봐요.
저, 저 님 한번 맞춰볼래요.
죽인다. 맞춰! 아, 바보야! 아, 뭐야. 뭐야, 이거.
한 방이야? 한 방이네?
뭐야, 이거.
한 방인데?
원샷이에요. 스나이퍼잖아요. 아니, 쏘지 말라고, 씨.
오지 마라, 너무 죽는다.
아니, 쏘지 말라고.
그래, 아, 이거, 알겠다, 이거.
죽인다.
이거 패줌 하면 되겠다, 패줌.
님!
네?
아이고, 잘못했네. 이거 드세요.
랄랄랄라. 뭐야?
<laughs> 바보.
안 맞아. 어, 맞았네?
안 맞았어, 바보야. 어지러우니까 속이 힘들지?
어. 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어, 뭐야, 인벤토리 쓰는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예. 고마워요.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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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후! 아, 어지러워. 아니, 쏘지 말라고!
니가 시비를 걸자!
내가 언제 시비를 걸렸어, 이 십이충아!
실비충! 내, 내가 얼마나 게임을 많이 했는데.
죽인다. 죽인다. 에피소드 뭐야. 어제 배웠거든? 망초님한테?
뭘.
즉시 데미지 주는 법!
응, 써. 그럼 죽는다.
죽여봐!
죽는다. 하지 마라.
사망잼.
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